Stephen William Hawking 1942년 1월 8일, 2018년 3월 14일은 영국의 이론물리학자이다. 그가 옥스퍼드에서 공부하면서 루게릭병을 진단받은 것은 21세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가 2년 이상 살지 못할 것으로 생각했으나 50년 이상을 더 살며 20세기 후반과 21세기 초반 인류에게 꼭 필요한 여러 물리학적, 과학적 지식과 이론을 전파하고 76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3명의 자녀와 이번에 순탄치 않은 결혼 생활에도 불구하고 그의 학문 탐구에 대한 열정은 많은 저서를 남겼고 그중 시간의 역사라는 대중과학서를 발간해 일반인들이 과학적 지식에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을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면 우주가 다 무슨 소용이겠어요. 아무리 삶이 고달프더라도 언제나 성공할 가능성은 남아있습니다. 삶이 지속되는 한 희망이 있으니까요. 지적 능력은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삶이란 참 재밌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비극이죠. 항상 화나 있거나 불평하는 사람과 공유할 시간은 없어요. 그 어떤 것도 영원히 존재할 수 없다. 장애에도 불구하고 학업에 대한 열의를 꺾지 않았던 그가 남긴 업적과 유산은 우리 인류를 우주와 더 가깝게 했으며 더 진보하게 했습니다.